대한민국 개벽을 준비하며 새로운 시대정신을 모색하는 유튜브 채널 정관영TV 회원 여러분, 구독자님, 시청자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11월 24일 화요일입니다. 제가 예정이 없이 갑자기 브레이킹 뉴스 영상을 올리게 된 것은요. 제가 어제 월요일 밤 실시간 방송 라이브톡에서 미국 대통령 선거와 관련해서 잠깐 이제 코멘트를 했었습니다. 지금 아직 미국 대통령 선거가 11월 3일 끝나고 합법적으로 승자가 결정되지 않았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한국의 일부 언론들이 미국의 메이저 언론들의 보도를 그대로 갖다 베껴 써서 마치 바이든이 지금 당선자로 인정된 것처럼 하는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에서도 지금 바이든을 대통령 당선자라고 인정하는 것은 CNN이나 ABC, NBC, 뉴욕타임즈와 같은 일부 메이저 언론들이고, 이들 언론들은 지난 4년 동안 트럼프와 암투를 벌여왔던 미국의 단일 패권을 주도하고 있는 냉전 세력인 군산복합체, 숨은 정부라고 하는 이 deep state의 언론 네트워킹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4년 동안 트럼프의 대척점에 서 있었고 트럼프와 암투를 겨루면서 반트럼프 전선을 만든 언론사들입니다. 당연히 이번 선거에서도 트럼프에게 불리한 내용들 또는 왜곡하는 내용들을 계속 지금까지 트럼프에 대한 나쁜 내용들만 보도를 하고 있고, 심지어 아직 합법적으로 개표가 끝나지 않은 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이든을 대통령 당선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런 군산복합체의 네트워킹 메이저 언론사들의 언론을 우리나라 주요 언론사들이 그대로 베껴서 쓰면서 미국의 언론 이야기하는 것처럼 미국 대통령 선거가 이미 바이든 승리로 끝난 것처럼 왜곡 보도하는 미국과 한국의 심각한 가짜 뉴스에 대해서 오늘 제가 문제를 느끼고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실을 들어서 그것이 아님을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아침에 그 뉴스를 검색을 하는데요. 아주 심각한 내용의 그 왜곡 보도, 가짜 뉴스가 나와서 이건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사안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몇 가지 다시 뉴스를 보고 미국의 자료들을 보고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나온 뉴스핌 뉴스입니다. 뉴스핌의 보도인데 뉴스핌의 보도를 보면 제목이 이거죠. 미국 연방조달청 바이든 정권 이양 공식 착수, 트럼프 패배 사실상 인정, 가짜입니다.
에밀 머피 연방총무청이라고 썼는데 연방 조달청이죠. General Services Administration인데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인 측에 직무 인수인계에 필요한 자원을 제공하겠다고 밝혀 정권 이양 절차가 공식 시작됐다. 가짜입니다. 에밀 머피 연방 조달청 청장이 책임자가 바이든에게 편지를 보낸 건 맞습니다. 이따 편지 내용도 제가 다시 보여드릴 텐데요. 이것이 정권 이양을 위한 편지가 아닙니다. 전혀 다른 내용입니다. 23일 현지 시각 CNN 등 외신 보도에 따르면 머피 행청장은 바이든 인수위원회 측에 서한을 보내 트럼프 행정부가 공식 정권 이양 절차가 시작할 준비가 끝났다고 밝혔다. 가짜입니다. CNN이 가짜뉴스를 쓴 것을 한국의 뉴스핌이 그대로 갖다가 베낀 겁니다. 우리나라 조달청에 해당하는 GSA는 뭐 등등등 이제 대통령 인수인계 업무를 한다고 하는 거죠. 바이든이 대선 승리를 선언한 지 2주 넘게 해당 작업이 이루어져서 머피 행정이 서한을 보낸 것은 현 행정부가 트럼프 패배를 공식 인정한 것으로 읽힌다. 가짜입니다. 서한에서 머피 청장은 정권 이양 절차가 연기한 것이 백악관의 압력 때문이 아니며 이런 결정 역시 독립적으로 내린 것이 아니라는 걸 강조했다. 가짜입니다. 이 서신에서 머피 청장이 한 얘기는 대통령이 합법적으로 결정되어 있지 않고 11월 선거 이후 트럼프 측에서 여러 가지 법적인 소송을 걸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난항으로 인해서 바이든 측에 보내야 될 물자 또 바이든 측이 받아야 될 여러 가지 서비스를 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더 이상 지체되면 안 된다는 것 때문에 받지 못한 물자나 자원 그리고 금전을 지원하기 위해서 편지를 보낸다는 걸 그 서신에 밝혔습니다. 해당 소식이 전해지고 수분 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GSA에 대한 이양 작업을 승인한다고 밝혔다. 가짜입니다. 트럼프는 자신의 트위터에 이런 GSA에 대한 이양 작업 승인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좀 다음 뒤에. 그리고 트럼프는 우리나라를 위한 머피 총장의 변함없는 충성과 헌신이 감사드린다. 뭐 이런 내용은 이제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가 보낸 내용을 보면 지금 트럼프가 에밀 머피 청장이 바이든 측에 서신을 보내고 나서 올린 이 트위터 내용인데요. 여기에 어디에도 정권 이양 인수를 위해서 GSA가 그 업무를 수행하라고 한 내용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에밀 GSA 에밀 머피가 그의 꾸준한 어떤 우리나라를 위한 헌신과 봉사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동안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두렵고 또 위협받고 또 이 공격을 받는 일이 있었는데, 이런 일이 더 이상 그녀와 그녀 가족 또 그리고 GSA 직원들에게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우리의 강력한 연대는 계속될 거고 우리는 계속 선한 관계를 이어갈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우리나라의 이해를 위해서 나는 에밀리와 그의 팀들이 지금 해야 될 일을 하는 것이 좋다고 판단을 되었다. 그러니까 이 GSA가 지금 바이든 측이든 트럼프 측이든 선거 이전 또 선거 이후에 지원해야 될 물자들이 있는 거죠. 선거 지원에 관한 선거 업무 보조에 대해서 지원해 줄 것들이 있는데, 지금 여러 가지 법정 소송과 지금 개표 작업, 그러니까 개표 작업, 재개표 작업 뭐 이런 등등으로 인해서 하지 못하고 있는 일들을 수행한다는 것 뿐인 거죠. 그 일을 수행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보시면, 지금 우리나라 아침에 나온 뉴스인데 연합뉴스 뉴스입니다. 연합뉴스 트럼프 바이든 정권 인수 절차 협력 지시 가짜 뉴스입니다. 대선 20일 만에 인수 절차 협력 나서서 연방 총무청도 절차 개시 준비 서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이 CNN의 가짜 뉴스를 그대로 갖다 베껴 써서 이런 가짜 뉴스가 한국의 연합뉴스가 그대로 올려버린 겁니다. 뭐 내용도 여기 내용도 비슷하긴 합니다만은, 뭐 트럼프 대통령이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의 정권 인수에 필요한 절차 협력을 지지했다고 AP통신 등 외신이 보도했다. 여기는 CNN이라고 안 하고 AP통신이라고 그랬는데, 트럼프가 조 바이든 당선인의 정권 인수에 필요한 절차에 협력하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그리고 조 바이든을 대통령 당선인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은 CNN과 ABC 등등의 이 군산복합체 네트워킹에 있는 몇몇 군산복합체 언론뿐이고, 실제 이 업무 인수를 담당하는 미국 연방조달청 GSA에서조차도 아직 공식적인 합법적인 대통령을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있는 내용들은 다 가짜뉴스예요. 근데 요거는 맞죠? 트럼프 대통령은 나는 우리나라 최선의 이익을 위해서 에밀리 GSA 총장과 그녀의 팀이 원래 절차에 따라 하는 일을 하도록 권고하고 있다. 이거는 뭐 그대로 맞죠. 근데 이게 정권 이양 절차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그 밑에 내용을 보면 CNN은 이와 관련해서 CNN을 인용을 하고 있는데 GSA가 트럼프 행정부가 공식 인수인계 절차를 시작할 준비가 돼 있다는 내용을 바이든 당선인에게 보내 통지했다고 보도했다. 그러니까 이 CNN의 뉴스가 가짜 뉴스라는 거죠. CNN의 보도 내용 자체가 가짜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머피 총장은 이 서한에서 정권 인수를 허용할지에 대한 결정은 오로지 스스로 내린 것이다. 가짜입니다. 이 서한에서 정권 인수에 관한 얘기는 일절 없습니다. 다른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편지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특히 뒤에 있는 내용 중에 보시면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그 트럼프가 한 트윗 내용, 아까 보신 것처럼 보여드린 것처럼 그 트윗 내용은 맞지만 그 트윗 내용이, 트럼프의 트윗 내용이 바이든을 대통령 당선자로 인정하고 정권을 이양하라고 한 내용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국내 주요 언론 뉴스핀과 연합뉴스가 인용한 이 CNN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CNN 오늘자 뉴스예요. 자, CNN 뉴스 역시 한국의 언론들이 그대로 베낀 제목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연방정부의 주요 연방정부가 바이든을 승자로 인정했고 공식적인 정권 이양 절차에 착수했다라는 내용이 올라와 있고, 지금 에밀 머피 이 연방조달청 GSA 청장의 그 내용이 담긴 이제 영상이 있는데, 이 내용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CNN의 뉴스 주요 보도를 보면 General Services Administration, 그러니까 GSA 연방조달청이 대통령 당선자인 조 바이든에게 트럼프 행정부가 공식적인 정권 이양을 하라고 시작할 준비가 됐다고 밝혔다라고 지금 GSA에서 밝혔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내용 자체가 가짜뉴스예요. 그래서 이 뉴스, 이 편지를 에밀 머피가, 그러니까 연방청장인 에밀 머피가 바이든에게 보냈다고 하는데 편지가 있습니다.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내용 자체가 바뀌어요. 그리고 지금 President elect, 대통령 당선자라고 조 바이든을 명명하는 건 CNN하고 몇몇 언론밖에 없습니다. 공식적으로 지금 미국 행정부는, 미국 정부는, 연방정부는 11월 3일 미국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합법적인 대통령으로 바이든이나 트럼프 어느 누구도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건 팩트예요. 지금 몇 개 언론사, CNN이나 ABC, NBC와 같은 일부 군산복합체와 네트워킹된 언론사만 지금 대통령 당선자로 바이든을 호칭하고 있을 뿐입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부터 보시면 이 편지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패배한 이후 2주가 지나고 나서 처음으로 바이든을 뭐 승자로 인정한 거다. 그대로 갖다 썼죠. 우리나라 언론이 이 내용 그대로 갖다 베꼈었습니다. 그리고 머피가 <clears throat> 그 연방조달청장의 머피가 자기가 이런 공식적인 정권 이양 절차와 이런 것을 하게 된 것이 백악관, 화이트하우스 백악관이나 또는 어떤 공포심이나 어떤 그런 것 때문에 한 것이 아니다라고 지금 이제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쭉 뭐 이제 내용 보면 뭐 이 뉴스가 뭐 머피가 공식적으로 사인한 게 바이든의 승리를 한 것이다 그러는데 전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여기에서 나온 지금 이 CNN에서 인용한 이 에밀 머피가 바이든에게 편지를 보냈다고 하는 내용, 그 편지를 보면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 자, 이 편지가 23일 월요일이죠. 11월 23일 바이든에게 보낸 편지 내용입니다. 편지 내용을 보시면 누가 자 보냈나 보면 자, 미국 연방조달청장인 에밀 머피가 조 바이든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내용을 간단하게 보면 이제 그래요. 지금 여기 이제 내용 보면 연방 조달청장으로서 자기가 지금 그 1963년 제정된 대통령 직무 이양의 법에 관한 합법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고 대통령 선거 이후에 필요한 그런 물자나 서비스, 자원들 서비스들을 대통령 이양의 절차에 따라서 하는 것대로 하는 역할을 자기가 하고 있다. 그리고 미국 연방헌법 102조, 102장에 보면 102장에 따라서 내가 이 업무를 신중하게 신행을 하고 있는데, 그러나 최근에 일어난 여러 가지 법적인 legal challenges, 그러니까 트럼프 측의 소송이죠. 이런 법적인 어떤 혼란이나 그다음에 대통령 선거 인증, 그러니까 Certification of Election Result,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인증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 이 편지를 당신 보내게 되는데 왜 보내냐면 당신, 그러니까 바이든이 받을 수 있는 자원과 서비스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권 이양을 보내주기 위해서 보내는 게 아니라 아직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데는 있지만 이 GSA가 해야 되는 법, 그 연방 헌법에 따라서 그리고 법에 따라서 해야 되는 업무들이 있기 때문에 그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당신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자원이나 서비스를 전달해 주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쓰는 거지, 대통령직으로 당선이 돼서 인수위원회에 필요한 업무에 필요한 자원을 준다는 내용이 아닙니다. 자, 여기 다음 그 문단에 보시면 뭐 자기 개인적인 얘기예요. 뭐 자기가 평생 동안 공직의 업무에 있었고 뭐 늘 항상 옳은 것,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었다 생각하는 거고, 내가 이 결정을 하게 된 것은 어떤 사실에 근거해서 하게 됐다. 지금 이 내용은 뭐냐면 지금 현재 합법적인 대통령이 지금 그 확정이 돼 있지 않잖아요. 확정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물자를 지원하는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기가 좀 주춤거리긴 했지만 그래도 결정을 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백악관이나 GSA의 어떤 뭐 그런 공식적, 직접적이고 간접적인 어떤 압력에 의해서 하는 건 아니고 내 결정에 의해서 한다. 근데 분명히 해야 될 것은 내가 이 결정에 대해서 어떤 지시를 받은 것도 없다. 하지만 내가 온라인, 그러니까 이메일이라든지 뭐 전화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 안전이나 가족들 그리고 직원들, 뭐 심지어 내 애완동물의 안전까지도 위협을 받은 적이 있지만 그래도 나는 성실하게 내 업무, 이 결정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서 한다. 여러 가지 많은 위협들이 있었지만 나는 법에 따라서 내 업무를 지키려고 한다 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내용 이제 contrary to 여러 미디어의 언론 보도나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있지만 내 결정은 확실하게 내 어떤 결정, 그 위협, 어떤 위험이나 무서움 때문에 결정한 게 아니라 오히려 내가 그 GSA 연방조달청의 청장으로서 확신을 가지고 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지금 하는 거고, 그리고 분명한 대통령 결정, 그 대통령 결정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다. Not imposed the apparent president elect. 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대통령 당선자, 확실한 대통령 당선자가 생겼기 때문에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연방조달청장으로서 해야 되는 일이 헌법상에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일을 하는 거라는 걸 지금 밝히는 겁니다. 근데 불행히도 지금 stature는 어떤 지금 이런 상태에서, 그러니까 대통령 당선자가 없는 상태에서 뭘 어떻게 하라고 하는 규정이 없다는 거에서 되게 당황스러웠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을 내가 이제 쭉 그 선례들, 그 이제 이전에 있었던 관례들을 쭉 살펴보고, 이 합법적인 어떤 법적인 지금 일어나고 있는 법적인 소송, 뭐 그 다음에 아직 끝나지 않은 이 재개표 문제 이런 거와 관련해 가지고 이 사례들을 이미 살펴봤다는 거죠. 그 GSA는, 그러니까 연방조달청은 법적인 어떤 다툼이나 어떤 그 재검표의 결과에 대해 어떤 것도 개입하지 않는다. Dictate 어떤 그런 것들 그대로 바르지 않고 오히려 또 거기에 대해서 어떤 미리 어떤 그 선례에 대해서 어떤 합법적인 판단이라든지 정당성을 부여하는 것에 의해서 하기 위한 결정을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편견을 가지고 누구에게 올바른, 누구를 이기게 하거나 누구에게 유리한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예요. 이런 것들은 이제 헌법, 그 연방 헌법에 이제 결정돼, 연방 헌법 그리고 연방의 여러 가지 법률들에 정해져 있고 그리고 이제 각 주법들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이제 내용들은 그 대통령 선거 인증, 확증 인증이라고 그러죠. 이 확증 인증의 과정에 이제 있고 그리고 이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법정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I do not think, 나는 우리 기관이, 그러니까 GSA 미 연방조달청이 연방의 어떤 그런 그 판단이나 이런 문제 관련해서 그 책임을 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이런 것들에 대해서 헌법에 기초한 그 이 선거 절차에 따라 어떤 해야 할 일을 이제 해야 된다. 그래서 법에 따른 규정들을 나는 강력히 준수하는 것뿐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정 어떤 후보나 어떤 대통령 후보에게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하려고 하는 게 아니다. 왜냐하면 이게 내가 물자를 주게 되면, 자원이나 서비스를 주게 되면 이거 바이든을 그 합법적인 대통령으로 인정하는 거 아니야 라는 오해를 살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는 걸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CNN이 그런 식의 왜곡된 해석을 해서 의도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여기 있는 내용이 중요합니다. As you know, 여러분들 알다시피, 바이든 당신이 알다시피 GSA 총장은 Presidential Election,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의 승자를 pick, 뽑거나 certify, 인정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 연방조달청 청장은 법에 따른 역할만 수행을 하기 때문에 하는데 그 역할도 굉장히 좁다. 그러니까 조달청장이 할 수 있는 역할은 extremely narrow에 굉장히 자기 할 수 있는 일이 얼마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권 이양과 관련된 뭐 해야 되는 자원이라든지 서비스만 전달해 주는 거죠. 위에서 언급했듯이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법적인 어떤 소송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대통령 선거 결과에 대한 인증 문제 때문에 내가 이 선거 이후에 이런 자원이나 서비스를 그러니까 법 제3조죠. 이 법 제3조에서 요구하는 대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내가 망설이게 되고 늦어지게 됐다고 하는 것. 그러나 결정을 해서 바이든 당신에게 지지를 한다. The actual winner of presidential election. 대통령 선거의 실질적인 승자는, 이 굉장히 중요해요. Will be determined by 누구에 의해서 결정되냐? Electoral process detailed in the Constitution. 연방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선거 절차에 의해서 결정될 것입니다야. Will be. 아직 결정 안 됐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게 연방청장이 분명하게 얘기했어요. 아직 진정한 승자는 현재 없고 연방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선거 절차에 따라서 정당한 합법적인 대통령 당선자가 결정될 것이라고 하는 내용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편지를 왜 썼냐? 바로 이제 이 내용이에요. 뭐 법 제7조하고 공법 116조 159조에 따라서 2020년 10월 1일부터 2020년 11월 10일까지 바이든이 받을 수 있는 돈이 630만 불인데 추가로 또 뭐 공법 제 116조에서 159조에서 100만 불을 더 받을 수 있다. 뭐 이 내용을 지금 공지를 해주는 내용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서신은 지금 CNN이 이 편지를 보냈다고 하는 것이, 물자를 제공하는 것이 바이든을 합법적으로 대통령으로 인정을 해서 certify 인정을 해서 대통령직을 인수하는 것이 절대 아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앞에서 지금 보셨듯이 여기 지금 나와 있죠? 이 문장 정확하게 보셨죠? 이 문장입니다. 실질적인 인정, 이게 대통령 선거의 실질적인 승자는 연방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대통령 선거에 의해서 결정될 것입니다. 아직 결정 안 된 거예요. Will be determined. 아직 결정 안 됐어요. 11월 3일, 11월 23일 현재 미국의 합법적인 그리고 실질적인 대통령 당선자 승자는 없어요. 이걸 지금 미국의 GSA 연방청장이 자기가 서신에서 바이든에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이런 왜곡된 보도를 할까? UNN 보도가 틀렸다고 하는 것, 그리고 이 서신의 내용을 지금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그 보도가 하나 있는데요. 미국의 뉴스맥스라고 하는 신문인사인데요. 오늘 날짜입니다. 오늘 날짜 12월 24일이죠. 12월 24일 오늘 날짜에 GSA to be brief House Committees on Transition. GSA 연방조달청이 연방 하원위원회에 그 대통령 인수와 직무인수와 관련해서 간단한 브리핑을 하게 한다는 이제 그 얘기거든요. 근데 내용을 이렇게 얼핏 보면 뭐냐면, 지금 GSA가 그러니까 대통령, 그러니까 연방 정부죠. 연방 정부의 그 물자를 조달하고 그 지원하는 기관인 이제 GSA 연방 조달청이 다음 주 월요일, next Monday, 다음 주 월요일 대통령 직무 이양과 관련해서 4명의 하원 위원회 위원들에게 위원장들이죠. 리더니까 위원장들에게 간단히 보고할 예정이다라고 USA Today가 오늘 보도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브리핑은 지금 이 에밀 머피 GSA 연방 조달청장 통장에 의하면 for not recognizing Joe Biden as the legitimate winner. 이 지금 브리핑을 하는 게 이 GSA 청장인 에밀 머피가 조 바이든을 합법적인 승자로 인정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뭐에 불구해도 다수의 대통령 당선인, 당선인이죠. 선거인단을 확보했음에도 불구하고 합법적으로 조 바이든을 대통령 합법적인 승자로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고하는 것이 이미 바이든이 합법적인 당선자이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 정권 이양에 필요한 물자를 지원해야겠습니다라는 그런 정권 이양에 관한 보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 보도에 따르면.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미국에서는 대통령 인수와 관련해, 대통령 당선과 관련해서 분명한 팩트가 아직 46대 2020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46대 대통령 당선자가 합법적이고 실질적으로 아직 결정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몇 개의 언론사들의 대통령 당선자라는 표현을 한국의 언론들이 무분별하게 갖다 씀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들, 사실들을 왜곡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아침에 뉴스를 읽다가 뭐 이일저일 많이 해야 되는데 미뤄두고 몇 개 자료를 찾아서 도저히 이런 한국의 이런 썩은 주요 언론들의 이런 베끼기식 왜곡 보도는 왜곡 보도를 실상을 알려야 되겠다 생각해서 오늘 영상을 올렸습니다. 자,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또 더 궁금하신 분들은 여러 가지 자료들을 찾아서 살펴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